지금 보시면 아침부터 삼양사가 보입니다. 삼양사 한번 보도록 할까요? 삼양사. 이런 거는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조심스럽게 접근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아직은 이제 물량을 모아가는 단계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44,200원 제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셔라 말씀을 드리는 거는 소액으로 접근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평소 들어가시는 거의 절반 혹은 그 이하 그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바로 체결됐죠? 얼마에서 체결됐나 모르겠네. 보시면 밑에서 잡으실 분들은 여기 42,800원, 42,800원에서 한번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고, 목표가 1차 목표가 바로 잡고 그 다음 자세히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1차 목표가는 여기로 잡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0,140원, 50,140원. 자, 이렇게 하시고 유통 주식수 한번 볼까요? 302만이죠. 302만 주. 그리고 재료가 뭐가 있나? 석유화학주 상승 출발, 롯데케미칼 1.6%. 삼양사가 왜? 삼양사 뉴스에 뭐 이런 게 뜨네요. 식품사업 쪽으로 하는데 뭐 크게 없네요. 그러면 바로 검색을 해서 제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삼양사, 화학식품 전문기업, 화학연구소, 식품연구소, 투자정보, 사회공헌활동 등이 있고, 뉴스탭을 한번 눌러볼까요? 사탕수수 생산량 감소에 설탕 가격 급등 우려. 설탕 가격 급등 우려가 있고요. 그리고 알룰로스, 지금 아스파탐이 지고 알룰로스 대량 생산으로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겠다. 알룰로스 대량 생산 이렇게 하겠다라고 나와 있고, 또 뭐가 있나요?
삼양사는 알룰로스, 대상은 아스파탐. 아스파탐이 그거죠, 그거. 잠시만요. 이게 진실이 어떻게 되었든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대상이 알룰로스를 본격 생산한다. 대상이랑 이제 삼양사랑 같이 하나 보네. 대상에 앞서서 CJ제일제당과 삼양사가 알룰로스를 생산했지만 CJ제일제당은 수년 전 생산을 중단했고 삼양사만 생산 중이다. 삼양사의 알룰로스 매출액은 120% 증가하며 100억 원을 돌파하였다. 대상이랑 삼양사가 같이 만드는 건 아니고 둘 다 이제 만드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알룰로스. 자, 한 번 더 볼까요? 여기는 뭐 크게 없고요. 네, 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종목 분석에 들어가서 대주주 지분율 삼양홀딩스가 들고 있다. 양호. 이렇게 홀딩스가 들고 있는 거는 이제 기업 지배 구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죠. 2조 6천억, 2조 6,524억. 악재는 지금 딱히 보이지 않음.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룰로스 대량 생산은 이제 대상이고, 알룰로스를 생산하고 있다. 아스파탐 그래서 알룰로스. 아스파탐은 그거죠. 발암 이슈. 발암 이슈고. 자, 그러면 이 정도로 정리하고 거래량이랑 같이 한번 볼까요? 302만 주, 302만 주인데 쭉 돌이켜 보면은 여기서 100만 주가 터졌고, 여기서 75만, 여기서 100만 주 넘게 75만 주 넘게 터졌는데 이거 두 개 합쳐서 한 180만 주로 잡을게요. 180만 주로 잡고 여기서 20 한 7만 주, 26만 주 터졌는데 그거까지 해서 200만 주, 200만 주로 잡으면 자, 이 200만 주가 잔여 물량을 다 털고 나가는 건지 아니면 잔여 물량을 다 흡수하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쭉쭉 보면은 여기까지 다 합쳐야 되네요. 그죠? 거래량을 이만큼을 다 합쳐야 이 302만 주가 302만 주 대부분이 이제 소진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두 번째 매수가까지 내려왔죠. 두 번째 매수가. 자, 여기가 이제 이 302만 주를 대부분 소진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놓고 보면은 저점이죠. 저점이고 20년 중반 여기죠, 여기. 글쎄요, 세력이 나갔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싶네요. 여기인데 여기서 이제 갭상승을 이렇게 했죠. 이 박스권을 지켜줬어야 되는데 박스권을 지켜주지 못했고, 이 박스권을 지켜줬으면 좀 큰 상승이 나왔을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한번 떨궜다. 떨궜는데 거래량은 없어요. 거래량은 없고, 요거 이번에 빵 한번 거래량이 터져줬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이거는 이제 개미털기라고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직 재료가 준비되어 있지는 않다 보니까 이 박스를 유지하는 게 돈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죠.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생각보다 돈이 들어가게 되는데, 세력이 여기 보시면 간간히 이제 터지죠. 이제 주가 관리를 해주다가 이제 관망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관망으로 돌아갔죠. 이때 이제 러시아 우크라 전쟁 터지면서 관망으로 돌아섰다가 다시 여기서 이제 유지를 해주다가, 아, 여기네. 자, 지우고 다시 보면 이 라인이죠. 이 라인. 이 라인을 유지를 해주다가 지금 여기서 한번 찌르고 내려오고 이제 다시 올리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건 어마어마한데 지금 그러면은 잠시만요. 여기에 재료 중에 하나 더 있는 게 식량난, 식량난이죠. 전 세계적. 물론 이게 그 선진국들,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사는 애들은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이제 이슈가 되는 거는 이제 제3세계죠. 제3세계. 그러니까 이제 막 개발도상국이나 아니면 이제 빈국들, 솔직히 그쪽에 식량난이 일어나는 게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근데 문제는 거기서 이제 인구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저출산이죠. 저출산인데 지구 전체 인구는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50억에서 60억, 70억 뭐 이렇게. 거기에 이제 가장 큰 기여를 한 게 제3세계 이제 국민들이죠. 예전에는 중국도 요즘은 저출산인데 예전엔 중국이었고, 그 다음 뭐 인도, 그 다음 아프리카, 그 다음 뭐 중동 이쪽이죠. 근데 이게 이쪽 애들이 이제 늘어나는 게 무슨 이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선진국으로 넘어오죠. 이제 선진국에서 이제 이민 정책을, 이민을 이제 많이 받아주게 될 겁니다. 저출산이 계속 지속되고 그러면 딱히 뾰족한 수가 없는 이상은 받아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 그게 있죠. 갈수록 그냥 효율이라고 보시면 돼요. 솔직히 아스파탐이고 알룰로스고 이게 다 설탕 대체품이잖아요. 설탕 대체품. 이게 설탕이 단맛 100을 내기 위해서 설탕이 필요한 게 100이라고 했을 때 아스파탐의 경우 필요한 용량은 0.5, 200배래요. 200배. 단맛의 차이가 200배이기 때문에 아스파탐이 그렇게 많이 팔렸던 거고, 근데 아스파탐이 진실은 상관이 없습니다. 뭐 아스파탐이 실제로는 발암물질이 아니더라, 뭐 그런 진실은 상관이 없어요. 이거 먹고 암에 걸리려면 하루에 뭐 100kg를 먹어야 된다, 이런 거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냥 한번 뉴스 뜨고 이슈 뜨면은 끝이에요.
지금 대체 품목 나왔잖아요. 대체 품목 알룰로스. 아무튼 뭐 차트적으로 보면은 여기죠, 처음엔. 근데 밑으로 한번 뚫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박스의 바운더리가 넓어졌고요. 그 다음에 한번 계단식으로 내려왔습니다. 그죠? 이제 다시 올라와야 되는데 다시 올라올 기미가 보이느냐? 저는 기미가 보인다라고 봐요. 왜냐면 저점을 계속 지켜주고 있고, 그런 의미에서 물타기 먼저 잡아드릴게요. 37,890원 여기 먼저 잡아드리고, 세력 평단가는 지금 좀 많이 어지러운데 그래도 굳이 잡자면 이 정도로 잡아보시는 게 어떨까? 이 정도가 요 박스 상단쯤 되거든요. 48,490원, 48,490원. 여기로 잡아드리는 이유는 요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세력이 이제 나간 거 아닌가라고 의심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의심을 하실 수도 있는데, 보시면 거래량 없이 훅 떨어졌잖아요. 이거는 이제 시간의 압박을 견디지 못하는 투자자들이 먼저 던진 거고, 보시면 여기 이제 계속 유지를 해주죠. 이 안에 이 박스를, 그러니까 이 횡보 구간을 계속 유지를 해줬다라는 겁니다. 누가? 돈 많은 애들이 유지를 해줬고, 근데 이제 기간이 점점 길어지니까 아마 얘네가 이제 시나리오 짠 거는 아마 세계적인 식량난 이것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러시아 우크라 전쟁 터졌을 때도 계속 버텨주고, 왜냐면 이제 우크라이나가 세계 곡창지대라고 불리죠. 곡창지대인데, 생각보다 많이 오르진 않았고, 아무튼 세계 곡창지대가 이제 폭탄을 맞으면서 이제 식량난이 다시 한번 이제 이슈화 될 거고, 그럼 이제 식품 산업을 이제 많이 크게 하고 있는 삼양사가 이 주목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그게 안 됐죠. 그리고 물량 확보도 생각보다 많이 안 됐고, 유지하면서 이제 사람들의 이슈를 받고 이슈 이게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물량을 모으려고 했던 거였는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일부러 누른 것 같아요. 일부러 떨군 거. 일부러 떨구고 나서 거래량이 터지죠. 그 다음 오늘 다시 한번 기회가 오는 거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목표가는 여기서 여기 5만원에서 7만원 사이에서 물량을 다 모았다면 뭐 한 10만원, 15만원 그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평단가가 많이 낮아졌죠. 그래서 얘네가 올릴 것은 기존에 있는 박스권 상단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70,470원, 70,500원으로 잡을게요. 70,500원 정도. 요 정도까지 올리고 그 이후에 올라가는 거는 이제 일반 투자자들의 몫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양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